안녕하십니까, 소풍 캠핑카입니다. 예, 자, 또 오늘 또 소개시켜 드릴 또 차는 음, 저기 이제 서울 북가좌동에서 어, 이제 개인적으로 차를 이제 알아보시고 어, 저희 쪽도 한 지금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또 방문을 해 주셔서 또 사장님 갖고 있는 어, 뭐 배터리라든가, 예, 이렇게 해갖고 또 캠핑카 쪽에 이렇게 또 일을 하셨던 또 분이 이렇게 또 의뢰를 <laughs> 주셔가지고 저희랑 또 인연이 돼서 음, 이렇게 또 차를 이렇게 또 세팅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음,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이제 뭐 장비라든가 뭐 배터리라든가 그런 거를 또 경험도 많으시고 캠핑카 또 이렇게 또 근무를 하셨고 캠핑카 만드는데, 그래서 음, 저희랑 이제 한 세 번 정도 미팅을 한 다음에 이제 뭐 저희 또 소풍 캠핑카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여러 또 업체들 또 이렇게 있는데, 그래도 저희 또 소풍 캠핑카와 또 인연이 돼서 너무 또 이제 감사하다는 <laughs> 말씀을 이렇게 해갖고 드리고요. 예, 일단은 일단 작업 내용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예, 이렇게 돼서 아, 파주에서 이렇게 듀얼 선루프 그랜드 스타렉스 이렇게 또 사가지고 이렇게 또 직접 입고를 해주셨어요. 이 사장님하고 미팅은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이제 십일 년생 베이스에서 나머지 의자 다 탈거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멀티시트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. 이쪽에는 사이드 선반, 예, 무시동 히터 하나 저희가 이렇게 매립해 드렸고요. 바닥은 이제 요트 바닥 전체로 이렇게 또 깔아 드렸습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열 쪽에는 이제 수납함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요. 이쪽에다가 우리 사장님께서 음, 그 인버터하고 그다음에 파워 뱅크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를 여기다가 넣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적산계하고 그다음에 이백이십 콘센트, 그다음에 이제 뭐 송풍구 열 빠지는 이렇게 해갖고 따로 이제 캠핑카 또 근무를 하신 경험이 있으셔서 우리는 이제 기본적인 멀티시트하고 그다음에 허가하고 이렇게 해드렸고요. 그다음에 또 무시동은 이렇게 요청을 하셔서 송풍구는 위쪽으로 이렇게 해드렸고요. 예, 여기서 또 이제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이렇게 같이 상담 후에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했습니다. 이런 것도 미리 연락해 주시면 이제 미팅으로 어떤 어떤 게 필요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높이도 이게 다양해요. 이 열 쪽에 이렇게 함 자체가. 그러다 보니 이제 이렇게 해서 구성을 이렇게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렇게 멀티시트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총 사 인 탑승이 될, 됩니다.
그리고 여기 이제 사이드 쪽에는 이제 마감을 해놨고, 전체 요트 바닥 해놨고, 요청하신 대로 이렇게 배선, 어, 사장님이 이제 작업할 수 있게 이렇게 배선 이렇게 해드렸고요. 또 뒤쪽에도 이제 시가잭하고, 어, 이런 부분을 요청하셔서 이쪽에다가 우리가 이제 선은, 선 작업은 저희가 해드렸습니다. 예. 그래서 십일 인승을, 어, 이제 구입하셔서 의자를 다 띄고, 예, 사 인승 캠핑카 이제 구조 변경이 됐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완성된 것만 뭐 이렇게 또 우리 것만 팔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또 가지고 있으신 제품을 이렇게 또 상담을 해서 이렇게 또 뭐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또 요청을 주시면은 뭐 최대한, 아, 저희가 또 그 요청하신 부분에 이렇게 또 세팅을 또 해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아, 또 너무 또 뭐 캠핑카를 하시는데 또 부담도 되고 그러니까 또 가지고 있는 것도 이렇게 활용을 해서, 어, 이게 이제 또 대표적인 또 그런 또 유형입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세팅을 저희 소풍 쪽에서 해드리고요. 사장님이 이제 전기 작업이라든가 이렇게 또 뭐 그런 각종 이렇게 또 꾸미는 거에 또 기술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이제 기본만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사장님이 이제 시간이 될 때 이렇게 또 입맛에 맞게끔 또 세팅을.